명절이나 제사에 탕국을 끓인다. 탕국은 오신채가 들어가지 않아서 마늘, 대파, 후추는 빼줬다. 그리고 세 가지 재료로만 끓인다. 고기, 두부, 무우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다. 양지는 좀 비싼 것을 사왔다. 한 근에 이만 칠천 원. 비싼 만큼 국물은 구수했다. 한입 크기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고 볼에 담아서 물을 부어서 핏물을 빼줬다. 두부 한 모는 조금 큼직하게 썰어준다. 요즘 무도 비싸다. 맛은 좀 쓴맛이 있다. 한 주먹 크게 잘라서 이 센티미터로 썰어서 삼 등분하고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준다. 고기는 물기를 빼주고 참기름 세 스푼, 고기 넣고 일 분 정도 볶는다. 무우 넣고 이 분 볶고 국간장 한 스푼 넣고 일 분 볶아준다.
물 일 점 오 리터 붓고 끓인다. 끓어오르면 오 분 더 끓이고 중간에 거품을 걷어낸다. 국간장 한 스푼 더 넣고 뚜껑 덮고 약불로 줄이고 십오 분 끓인다. 먹어보고 천일염 약간 넣고 두부 넣고 중불로 올려서 오 분 끓여주고 불을 꺼준다. 고기가 비싸서 그런가 국물이 진하고 구수하다. 초간장을 만들어서 두부나 고기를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다. 대파를 썰어서 넣으면 소고기 뭇국이 된다.